Good morning. 자, 우리 모두의 소망을 우면산 소망탑에 빌어봅니다. 아, 아, 주말이라 오늘 사람들이 제법 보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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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제가 요즘 아, 오에스에스 학생 모집 때문에 그 상담하고 그러느라고 뭐 서울, 부산, 대구, 창원, 포항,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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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동, 영주, 와, 진짜 전국을 제가 어, 싸 돌아다니고 있잖아요. 전에는 제가 기사하고 같이 승용차로 다녔는데, 아, 이제는 그게 되게 번거롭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백팩 하나 메고, 어, 뭐 케이티엑스도 타고, 에스알티도 타고, 버스도 타고, 지하철도 타고, 걷기도 하고, 아, 기본적으로 걷는 거 무지하게 좋아합니다. 예. 하루에 만보 이상은 걸으려고요. 예. 그렇게 합니다. 근데 참 이 과정이, 어, 결코 쉽지 않습니다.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가만히 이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내가 지금 이 고생을 왜 하고 있지? <laughs> 아, 내가 이 힘든 고생을 지금 왜 하고 있지? 근데 여기서 고생이라고 하는 건 두 가지예요. 어, 일단 은퇴도 되는데 내가 왜 지금 이렇게 힘든 일을 택해서 하고 있지? 이제 그게 첫 번째 질문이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어, 학생을 모집하는 방법도 쉬운 방법들 있잖아요. 쉬운 방법. 어, 쉬운 방법이 뭐예요? 어, 광고를 낸다거나, 그 다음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냥 일반적으로 하는 거. 그런 쉬운 방법들도 있는데, 저는 어떻게 보면 가장 어려운 방법을 택해서 모집을 하고 있거든요. 소개받은 사람을 만나서, 아, 유학에 관심 없는 사람에게 유학이란 이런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하고, 어, 그리고 몇 번씩 이렇게 설명을 하고 <laughs> 그런 과정을 거치고, 설득이 안 되면 또 어쩔 수 없는 거고, 또 다시 이런 고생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내가 지금 왜 이러고 있지? 두 가지 이제 의문이 듭니다. 근데 매번, 어, 이제 일이 끝나고 나면은요, 아, 항상 마감이 되죠. 예, 항상 이제 저희 프로그램은 제가 많은 인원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 항상 깔끔하게 마무리는 됩니다. 지금까지 그래 왔습니다. 어, 마무리가 되고 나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야, 진짜 이 일 재밌다. 너무너무너무 재밌다. <laughs> <laughs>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남주기 아까워. 왜? 너무 재밌어서. 어, 일이 너무 너무 재밌어. 음. 그 사실 살짝 이런 것도 있죠. 제가 지금 하는 일이 어, 생계형 비즈니스가 아니거든요. 다시 얘기해서 뭐 먹고 살기 위해서 꼭 하는 일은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지나가 보면, 아, 이게 게임을 하는 것 같다. 나는 직, 직업이, 나의 직업은 나에게는 정말 하나의 취미다, 취미. 어, 막 희열을 느끼는 하나의 취미인 것 같다. 너무 그래서 행복합니다. 아, 여러분 있잖아요. 어, 쉽게 사는 방법 많이 있죠. 어, 쉽게 사는 방법이 절대 좋은 방법도 아닐 뿐더러 쉽게 사는 방, 쉽게 살아가지고는 그 정도의 희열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 어, 절대 쉽게 살아서 그 정도의 희열을 느낄 수 없다고요. 그 저는 아이들에게도, 여러분 자녀들에게도 절대 쉽게 살아라, 쉽게 살아라, 고생하지 마라, 절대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저는요, 고생해라, 고생해야 된다, 항상 그렇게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고생하는 거에 즐거움이 얼마나 큰데요. 어? 근데 제가 이렇게 옆에 주변 사람들, 이렇게 세상 사는 사람들 보면 너무 안타깝고 답답한 게, 너무 쉽게 살려고 그래. 내, 내 눈에는 너무 쉽게만 살려고 그래. 그리고 너무 지나치게 목적 중심이야. 목적 중심. 예, 우리 삶의 태도가 목적을 향해서 저 목적만 달성하면 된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사고방식으로 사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예를 들어 볼까요? 자, 보세요. 저 산 꼭대기 올라가는 거, 저기 꼭대기에 올라가는 게 목적입니까? 왜? 저기 올라가서 잠자? 저기서 집 지어? 아니잖아. 올라갔다 내려올 거잖아요. 그냥 하나의 삶의 지향점일 뿐이지, 가는 과정 때문에 저 목표를 설정한 것이지. 즉, 이 과정이 즐거운 것이지, 저 목표가 뭐해? 좀 이따 내려올 건데. 틀려요? 맞잖아. 맞잖아. 그러니까 올라가는 게 힘들죠. 산에 올라가는 게 힘들지. 즐겨야지. <laughs> 즐겨야지. 그런 힘든 과정을. 게임이니까. 이게 인생이니까 즐겨야지. 여러분 또 하나. 자, 아, 회를 먹, 먹는 방법이 다양하게 있죠. 제일 쉽게 먹는 방법은 뭐예요? 돈 주고 일식집에 가서 다 차려놓은 거 주방장이 깔끔하게 썰어주고 다 예쁘게 먹고 맛있죠. 물론 맛있지. 어. 또 남들이 볼 때 있어 보이고. 어. 그런데 있잖아요. 더 회를 맛있게 먹는 방법은 배 타고 나가서 잡는 거야. 자기가 낚시질하는 거. 그래서 거기서 회 떠먹는 거 돈 훨씬 더 들지, 일식집에서 먹는 것보다. 개고생하는 거지.
얼마나 즐거워. 그 즐거움의 맛이 있잖아요. 과정의 맛이 그 회 안에는 들어가 있잖아. 과정의 맛이 들어가 있잖아. 쫄깃쫄깃한 과정이라는 것이 그 안에 있잖아. 에? 그 과정을 즐기지 아니하고 결과만 떡떡 회다! 그 회가 뭐가 그렇게 맛있어? 에? 그 회가 뭐가 그렇게 맛있냐고. 가끔 저는요, 진짜 안타까운 사람을 봅니다. 어떤 사람이냐면 <laughs> 돈 벌면 다 시켜. 어, 손끝 까딱 다 날라래. 다 돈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사람. 제일 불쌍한 사람입니다. 돈으로 뭔가를 다 해결하려고 하는 사람, 정말 불쌍한 사람. 다른 말로 사전 찾아보면 졸부. 어? 있잖아요. 삶의 과정을 즐길 줄 모르는 사람은 참 삶의 그 쫄깃쫄깃한 맛을 모르는 사람이라고. 어? 다시 한번, 삶의 그 과정을 즐길 줄 모른다면, 근데 그 과정은 아, 너무 과정이 밋밋하면 재미없지. 울그락불그락 희노애락과 고통과 애로사항과 이런 게 있어야지. 그런 파도를 타고 그걸 다 겪어냈을 때 그 짜릿한 맛이 있는 거지. 낚시질을 딱 했는데 어떤 바보 같은 고기가 업성 물하고 네 하고 올라와봐. 그 고기 먹고 싶냐고. 이 바보 같은 고기야. 그죠? 쪼는 맛이 있어야지. 칵 갖고 어렵게 잡은 고기, 그 고기가 맛있지. 그 고기를 먹을 때는 그냥 그 고기만 먹는 게 아니죠. 그 생선만 먹는 게 아니라 그 고기를 잡기까지의 과정, 히스토리까지 그게 다 녹아들어가지고 그 고기를 먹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 그 고기가 얼마나 맛있어. 어? 스토리가 있는 고기인데 얼마나 맛있냐고. 어? 그게 인생이지. 그게 인생이지. 어? 뭘 몰라. 아, 오에스에스 이제 프로그램에 가면은요, 아이들이 힘듭니다. 초등학생들도 빡세. 우리 사관학교라고 부르거든요. 되게 빡셉니다. 그런데 그 아이들이 그 빡센 과정을 거치고 나서 얻는 희열 때문에 그렇게 뿌듯해합니다. 내가 해냈다라고 하는. 어, 저는 그런 걸 가르쳐주고 싶거든요. 절대 인생이 편안하고 넉넉하고, 야, 엄마가 이거 다 짜랬다, 이거 학원 다녀라, 옛다, 이거 공식이다, 외워라, 옛다. No, no, no. 인생 그거 아니지. 저는 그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삶은요, 자기가 개척해가는 거, 어? 어려움을 극복해가는 과정, 거기에 진정한 삶의 맛이 있는 거죠. 안 그러십니까?
<laughs> 저는 사람들이 저보래. 아, 쌤, 아, 왜 쌤이 아직도 이코노미 타고 다녀요? 이제 비즈니스 타세요. <laughs> 그렇게 얘기하는데, 제 와이프하고 이제 같이 항상 캐나다를 들락날락 하잖아요. 와이프는 비즈니스 태워서 갑니다. 예. 왜 와이프는 일하는 여자가 아니니까. 어, 이제 그 나이 됐으니까 뭐 육십 다 돼가는데, 아유, 오성식하고 사느라고 고생 많았으니까 탈만하지. 저는 왜 안 타냐고요? 어, 전 나름대로 개똥 철학이 있어. 어. 내가 우리 밑에 있는 선생님들, 젊은 선생님들하고 똑같이, 똑같이 일할 정도의 체력도 안 되고 정신력도 안 된다. 난 그럼 은퇴한다. 아, 나는 그러면 은퇴한다. 아, 그런 마음 자세가 돼 있습니다. 리더니까. 리더는 솔선수범해야 되는데, 리더가 먼저 뭐 대접받으려고 그러고, 아, 이건 리더가 아니다. 전 그걸 리더가, 리더의 첫째 조건은 리더가 솔선수범해야 된다. 내가 그런 체력과 내가 누구보다 더 많이 일하고 더 앞장서고 그런 준비가 됐을 때 리더지. 그래야 밑에 사람들이 따르지. 어? 얘들아 일 봐. 나 비즈니스 타고 먼저 좀 편안하게 갈게. <laughs> 아이, 진정한 존경심과 그런 게 우러나올까? 리더에 대해서 나는 아니라고 본다. <laughs> 나름대로 제가 약속한 겁니다. 나는 팔십, 구십 될 때까지 일할 수 있으면 참 좋겠는데, 일할 때까지는 나는 이코노미 타고 다닌다. 아, 도저히 내 체력이 안 된다. 이제 고문으로 물러나서 훈수나 둔다. 그때 비즈니스 타도 되지. 아, 그때는, 아, 아직까지는 그 생각입니다. 어, 있잖아요. 사는 방식은 진짜 다양하게 많습니다. 삶의 방식은. 어, 어떤 방식을 택해서 사느냐 하는 것은 그 사람 개인의 몫이죠. 어, 개인의 몫이죠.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거는 자기가 하는 일을 만끽하고 즐기는 겁니다. 저는요, 남들이 저를 보면 참 애처로워 보이나 봐. 아유, 저 나이에 뚜벅이, 아유, 백팩 하나 메고 막 버스 타고 다니는 거 막 안쓰러워 죽겠어. 우리 누나들도 형도 그런 얘기 많이 합니다. 아니라니까! 즐겁다니까. 누가 시켜서 했냐고. 누가 시켜서 했냐고. 너무너무 즐겁습니다. 그리고 한 사람 한 사람 만나서 이렇게 자녀에 대해서 상담하고 그렇게 앞길을 열어주고 미래를 계획해주고, 와, 너무 좋은 일이야. 아주 뿌듯 그 자체입니다. 예, 행복합니다. 자, 여러분, 세상엔 답이 없다. 자, 내 맘대로 열심히 한번 잘 살아보자. 인생은 과정 속에 있다. 알았죠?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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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안녕히 계세요. 화이팅!